오늘은 조지 휫필드의 부흥운동입니다. 조지 휫필드는 글로체스터에서 여인숙을 경영하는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천칠백삼십삼 년에 옥스포드에서 극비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웨슬리 형제와 친교를 갖고 홀리클럽에 가담했습니다. 천칠백삼십오 년 봄에 심한 질병을 앓고 신앙적인 위기를 겪는 가운데서 영적 큰 평안을 얻게 되었습니다. 천칠백삼십육 년 칠월에 영국 국교회 목사로 장립을 받고 유능한 설교자로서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곧 놀라운 설교의 능력을 보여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웅변적 설교자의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십팔 세기 영국인 목사 중 누구도 그의 그와 같은 강단의 능력을 보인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때에 존 웨슬리 형제는 미 조지아 선교를 위해 떠났습니다. 존이 조지아에서 돌아와 올더스게이트 체험을 하고 독일에 가서 진젠도르프를 만나고 돌아왔을 때 휫필드는 브리스톨 광부들에게 설교하여 큰 성공을 거두고 있었습니다. 휫필드는 존 웨슬리를 브리스톨에 초청하였습니다. 존은 옥외 설교를 주저했지만 그의 권고로 시작한 옥외 집회가 앞으로 오십 년간 계속되어 큰 성공을 가져왔습니다. 휫필드는 천칠백사십일 년 스코틀랜드의 초청을 받아 큰 결실을 얻었습니다. 십팔 세기는 스코틀랜드의 암흑시대라 할 만큼 합리주의적, 합리주의적 이단이 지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런 스코틀랜드의 영적 부흥의 불을 지폈습니다. 이즈음 휫필드는 존 웨슬리와 신학적인 차이 문제로 충돌이 생겨 천구백사십 년부터 사십일 년에 열띤 논쟁적 편지를 교환하면서도 서로 친교는 계속했었습니다.
그런데 천칠백육십구 년에 예정론에 대한 심각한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웨슬리는 강력한 알미니안주의 입장을 취했습니다. 그는 칼빈의 예정론은 인간의 도덕적 노력을 저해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휘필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선택자들의 예정을 옹호함으로 강력한 칼빈주의 입장을 취했습니다. 그는 천칠백사십팔 년에 큰 후원자를 얻었습니다. 헌팅턴의 여백작인 부유한 과부 셀리나가 칼빈주의 신앙의 감화를 받고 옹호자로 나섰습니다. 그녀는 예배당을 짓고 목사들을 초청했는데 휘필드가 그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십팔 세기 초반에 신대륙 북미에서도 요나단 에드워드를 중심한 대부흥 운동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화필드가 천칠백사십일 년부터 사십이 년에 대서양을 건너 미주에 와서 그의 뛰어난 웅변적 설교로 대부흥운동을 돕게 되었습니다. 그는 옥외에서 수천 명이 들을 수 있는 큰 음성을 가졌습니다. 그는 천칠백삼십팔 년에 웨슬리 형제를 따라 조지아에 온 일이 있었으나 지금은 탁월한 설교자로 오게 된 것입니다. 그는 세상을 떠나기까지 미주에 여섯 번 설교 여행을 했습니다. 천칠백삼십구 년 첫 미주 설교 여행에서 그는 델리웨어를 위시하여 여러 주민들의 중심지에서 설교했습니다. 천칠백사십 년 뉴 잉글랜드의 집회에는 그의 젊은 열정이 최고조에 달했던 때입니다. 가는 곳마다 큰 무리가 그의 설교를 듣고 위에 모여들었고 그의 설교 중에는 절도하는 이들, 비명을 지르는 이들이 나타났었습니다. 이는 영적 부흥에 종종 따라오는 현상이었습니다. 천칠백사십사 년부터 사십팔 년, 천칠백오십일 년부터 오십이 년, 천칠백오십사 년부터 오십오 년에도 북미에 와서 설교했습니다. 그의 여섯 번째 설교 여행은 천칠백육십삼 년부터 육십오 년이었습니다. 천칠백육십구 년에 그는 그의 최후 설교 여행으로 북미에 와서 설교를 봉사하던 중 천칠백칠십 년 구월 삼십일에 매사추세츠에서 별세했습니다. 휘필드는 영국 교회에 속한 목사였지만 그를 청하는 곳이면 어느 곳에나 가서 철저한 칼빈주의 설교자로 개종자들을 얻고 영적 부흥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영국에 영주지를 두었지만 아낌없이 힘을 쏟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기가 속해 있는 영국 국교의 신자들보다 장로교인들과 회중교인들 가운데 훨씬 더 많은 지지자들을 가졌습니다. 그는 존 웨슬리와 달리 조직에 관심이 없었고 오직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데만 정력을 쏟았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그의 이름이 연관된 어떤 교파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비교적 짧은 오십팔 년간의 생애 중 삼십오 년간 행한 설교 봉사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영적인 각성을 초래한 겸손한 그리스도의 종이요 칼빈주의 설교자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